챔스리그 최고의 명장면을 모아 한 번에 소개해드리는 시간. 안녕하세요. S클래스의 챔스걸 지인입니다. 오늘은 지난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펼쳐진 5, 6회차 경기의 명장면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평소보다 경기 수가 2배로 늘어난 만큼 S클래스에 선정되기 위한 경쟁이 매우 치열했다고 하죠. 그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선정된 3개의 경기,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먼저 B클래스 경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핑투와 엘리게이터의 1세트 4라운드, 팀원들의 든든한 지원 속에 적진으로 뛰어들어가 무려 4kill을 기록한 김현석 선수의 슈퍼플레이 만나보시죠.
환봉을 통해서 전동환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박해춘은 여전히 A 사이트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 얽혀보는데요.
근데 박해춘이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거 뚫렸어요.
들어갑니다. 자, 안다름 선수가 대기하고 있었죠.
완벽하게 뚫렸습니다. 이거는.
A방 뚫었는데요.
예.
그래도 안다름이 침착하네요. 장면 장면에서 보여지는 장면들이 흔들리지 않고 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자, 만났습니다. 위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순간 김현석 양쪽에서
네, 오!
야, 김현석이 오늘 진짜
와, 김현석 공간 확보 너무 좋은데요.
자, 뒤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하지만 4kill째 김현석이 만들어졌고 결국은 마지막 박해춘이 네.
자, 골든벨 울릴 뻔했죠 지금? 예.
이어지는 A클래스의 경기입니다. 경기마다 초특급 활약을 선보이며 챔스리그의 톱클래스 선수로 자리매김한 마블러스 5 임은진 선수의 all kill 장면입니다.
고립되면 아, 다시 빠졌네요.
자, 박현주가 둘 잡고 본인은 갔거든요.
네.
아, 여기서 아래쪽. 자, 이번에는 한수연의 샷이 꽂히지 않았고요. 뒤쪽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꽤 많이 뒤로 빼는데요. 이번엔 이은비의 시점입니다.
이은비가 뒤를 잡는 모양인데요.
이은비가 아, 놓치지 않는 이은비.
네, 지금 몸이 지금 웜업이 끝났다는 걸 의미해요.
그런데 임은진이 자, 이문진
오! 와, 이문진.
4kill!
4kill.
자, 이거 잡으면 골든벨!
이거 잡으면 all kill.
자, 임은진
해볼만해요. 체력도 많고. 아, 지금 흥분해가지고 모니터를 All kill!
all kill.
야!
임은진의 손으로 all kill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남은 S클래스 장면입니다. 계속된 난투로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스나이퍼 총기로 4대1 세이브에 성공하며 팀을 승리로 이끈 서정석 선수의 플레이 만나보시죠.
경망스러워 보이는데요?
뭔가 좀 놨는데요.
네,
아, 여기서 안준호에게 많은 걸 집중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블루 쪽에서 루나틱이 기세를 만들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됐습니다. 김성태가 윤동건을 또 끊어줬죠.
네, 지금 김동민이 네
아, 뒤로 돌아왔어요. 저기 뒤. 자, 김동진이 끊었고 이제 결국 서정석만 남았습니다.
힘듭니다. 힘들어요.
자, 예, 일단 숨은 한번 고르네요. 예.
어우,
샷은 좋고요.
잘 쏴주고 있지만 이미 위치를 오!
오! 야, 여기서 두 명 1대 4에서 두 명 끊었어요. 오나요 설마?
예.
아, 애매한데 그냥 오!
있어요. 오!
1대 4에서 1대 1까지
이걸
1대1, 1대1, 1대1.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체력은 아마
어? 오른쪽 여기!
와!
사키!
1대4를 정리해버렸습니다. 서정석.
Oh my god입니다 진짜.
서든어택 2015-16 윈터 챔피언스리그 다가오는 1월 1일 신정에 7회차 경기로 여러분을 찾아올 텐데요. 새해에도 챔스리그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요. 얼마 남지 않은 2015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안녕!